안녕하세요, 레츠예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루나코인의 하드포크가 오월 이십칠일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하드포크 일정의 영향으로 루나코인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조짐을 보이고 있어서 이렇게 영상 제작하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인생역전의 기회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당 영상 관련 추가 브리핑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한 코인 종목 있으신 분들 숫자 칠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분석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내 코인의 미래가 궁금하신 분들 바로 보내주세요. 먼저 하드포크가 무엇이냐? 코인 이전 버전의 프로토콜에서 심각한 보안상 취약점을 발견했거나 새로운 기능을 추가 혹은 개선하려 할 때 하드포크를 진행합니다. 코인 보유자에 한해서 새로운 신규 코인을 지급해주는 이벤트입니다. 최근 루나코인이 유에스티 스테이블 코인의 depegging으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심각한 가격 하락을 보여주었죠. 심각한 문제들이 발생하면서 큰 폭락을 보여주었기에 테라 측에서 하드포크를 진행하면서 새로운 코인 발행을 진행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간단하게 예시를 들어보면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이 있습니다. 이더리움에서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고 개선하기 위해 하드포크를 진행을 하였고 기존의 이더리움인 이더리움 클래식이 되었고 새로운 이더리움으로 대체가 되었습니다. 현재 루나코인 홀더들은 하드포크를 무조건 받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하드포크 이슈로 현재 루나코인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권도형 대표가 새로운 루나코인을 발행해 다시 재기하겠다고 밝힌 상황이기 때문에 돈 냄새가 다시 솔솔 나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루나코인이 발행되고 망하건 다시 이전의 루나코인처럼 대박이 나건 우리는 돈만 벌면 되지 않을까요? 어떤 거래소를 이용해야 하는지 또 언제 매수를 하여야 하는지 분석 완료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분석한 내용 완벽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루나코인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실 것 같은데 앞으로 발생하는 이슈들 영상 업로드를 통해 공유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실시간으로 브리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남겨주세요.